아, 아, 희석이 어디 갔어, 먼저? 어? 먼저 어제 피 터지게 싸웠어? 어? 희석이랑? 희석이 어디 갔냐고? 희석이 찾는 거야? 희석이 어디 갔어? 희석이 어디 갔어? 희석이, 희석이, 형아. 어? 어디 갔지? 희석이, 희석이. 어, 희석이 저기 소리 난다. 희석아. 희석아? 희석이 어디? 어, 희석아 왔어. 둘이 싸웠어? 응? 먼지, 희석이. 어, 희석이지? 희석아, 잘 잤어? 넌 누구야? 넌 누군데? 어, 음, 잘 잤어? 먼지야, 싸우지 마, 제발. 누, 누구한테 피가 났을까? 음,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장식품처럼 그렇게 앉아있는 거야? 단추씨 있는 데서? 단추씨. 희석아, 싸우지 마, 제발. 둘이. 알았지? 먼지야. 어이구, 우리 먼지 이뻐. 이따가, 이따기, 이따기. 어이구, 이뻐. 우리 석이 최고. 어이구, 이뻐. 인형 고양이 아저씨. 인형 고양이. 너 인형인 줄 알아, 네가? 인형이니? 먼지야. 얘 형아는 왜 이런다니? 지가 인형인 줄 아네? 아이고, 이뻐. 뭐, 인형이 무슨 움직여. 먼지야. 형 어딨어, 형아? 형아, 여기 있지? 어이구, 우리 먼지 똑똑해. 깡패. 깡패지 그만해. 알았지? 깡패지 그만해. 피 보니까. 너 어저께 싸워가지고 피 봤지, 너? 어이구, 이뻐. 어이구, 똑똑해. 나만 쳐다보고 있어, 우리 석이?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우리 석이? 응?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집사님 안녕하세요 해야지.